그러면 의사들은 남자들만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나귀를 타고 환자 진료를 다녔던 최초의 여의사 박에스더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평양 광해 여의원의 보조의사로 일했고요. 그 이후로 여성 전용 병원인 고구여관에서 근무하면서 매년 수천 건의 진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 의사가 없으니까 너무 바쁜 거죠. 이렇게 무리한 끝에 박에스더는 폐결핵을 앓게 되고 34세의 어린 나이에 죽게 됩니다. 박에스더의 그런 의료적인 스승이 있는데요. 바로 로제타거든요. 로제타의 아들이 셔우드 홀인데 박에스더의 이 죽음을 보고 너무 슬픈 나머지 조선에서 이 결핵을 완전히 없애고 말리라. 결핵을 없애는데 온 힘을 바치겠다고 결심을 했고, 그래서 의료 선교사로 일했던 바로 셔우드 홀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크리스마스 실이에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실이 탄생하게 된 건 이 박에스더의 숭고한 죽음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